Prompt Hinan, poster style cinematic Korean drama poster in bright realistic lighting with full illumination. A determined woman in her 30s standing confidently in a modern Seoul luxury hotel ballroom decorated for a baby shower with pastel balloons and gifts scattered chaotically on the floor. Her face showing cold anger and subtle tears. In the background, her younger sister pregnant and smiling mockingly surrounded by guests. Dramatic tension in the air. Bold red and white Korean title text overlay prominently in the center. 동생의 베이비샤워를 준비했지만 그녀는 날 공개적으로 망신시켰다. Small audio speaker icon with audio text in the bottom right corner. Gripping and attractive thriller style evoking betrayal and revenge. 동생의 베이비샤워를 준비했지만 그녀는 날 공개적으로 망신시켰다. FL1. 나는 그날을 잊을 수 없다. 동생의 베이비샤워 파티장에서 수백 명의 눈앞에서 민서가 내 얼굴에 케이크를 던진 순간 크림이 내 드레스에 쏟아지며 숨소리가 터져나왔다. 언니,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마. 내가 준비한 거잖아. 그런데 왜 이렇게 촌스러워? 그녀의 목소리가 마이크로폰을 통해 울려 퍼졌다. 나는 얼어붙었다. 내가 3개월 동안 준비한 파티였다. 최고의 호텔 볼룸, 맞춤 케이킹, 유명 플로리스트의 꽃 장식까지. 그런데 그녀는 나를 공개적으로 망신 주었다. 그날 이후 내 삶은 무너졌다. 남편 준호가 민서를 안아 올리며 미안해, 혜진아. 민서가 스트레스 받았나 봐 라고 말할 때 나는 이미 알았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다. 민서가 임신한 아이의 아빠가 준호라는 사실을 그 파티 직후에야 깨달았다. 그들은 이미 1년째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다. 내가 동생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며 준비한 그날, 그들은 나를 배신의 제물로 삼았다. 나는 김혜진, 35살. 서울 강남에서 작은 인테리어 회사를 운영하는 평범한 여자였다. 아니, 평범하다고 믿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나는 민서를 키웠다. 대학 보내고 결혼식 치러주고 심지어 그녀의 남편이 사업 실패로 도망갈 때 빚까지 갚아줬다. 민서는 항상 언니 덕분이야 라고 말했다. 그런데 왜? 왜 나를 이렇게 짓밟았을까?
파티 다음 날 나는 병원에 갔다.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과 우울증 진단. 약을 먹으며 거울을 봤다. 창백한 얼굴, 부은 눈, 이게 나야, 중얼거렸다. 그때부터 서즈데이 한이 싹 텄다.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다. 뼛속 깊이 스며드는 차가운 복수심이었다. 준호는 집을 나갔다. 민서가 아이를 가졌어. 책임져야 해. 그는 그렇게 말했다. 이혼 서류를 보내며 재산 분할을 요구했다. 내가 번 돈으로 산 아파트, 내가 모은 예금. 모든 게 그년들에게 갈 판이었다. 친구들은 혜진아, 잊어. 새 출발해라고 했지만 나는 웃었다. 속으로. 잊을 수 있을 리 없었다. 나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먼저 민서의 SNS를 샅샅이 뒤졌다. 그녀의 완벽한 임산부 생활, 준호와의 달콤한 사진들. 댓글들은 축하 일색이었다. 너무 행복해 보여. 최고의 커플. 나는 가짜 계정을 만들어 하나씩 씨앗을 뿌렸다. 남편이 원래 기혼자 아니에요. 작은 의혹들. 사람들은 무시했지만 나는 알았다. 불씨는 이미 지펴졌다. 회사도 접었다. 모든 돈을 투자했다. 민서가 다니는 산부인과 근처에 작은 카페를 열었다. 베이비 블루라는 이름으로. 임산부들이 모이는 곳. 나는 친절한 사장으로 변신했다. 첫 아이예요. 축하해요. 웃으며 커피를 내주며 정보를 모았다. 민서의 출산 예정일, 그녀의 불안증, 준호의 사업 실패 사실까지. 그리고 우연을 가장한 만남. 카페에서 민서를 부연히 마주쳤다. 언니, 그녀가 놀라며 안아왔다. 나는 미소 지었다. 민서야, 잘 지내. 속으로는 칼이 돋친 듯 했다. 그날부터 나는 그녀의 전리로 돌아갔다. 조언을 해주고 선물을 보내고 가까워졌다. 준호도 만났다. 혜진아, 미안해. 그의 눈빛에 죄책감이 스쳤다. 좋았어. 그게 시작이었다. 나는 심리 상담사를 만났다. 복수는 왜 하나요? 상담사가 물었다. 공평하게 갚기 위해서요. 나는 대답했다. 그는 고개를 저었지만 나는 확신했다. 이건 정의였다. 그들이 내 삶을 파괴했으니 나도 그들의 행복을 산산조각 내야 했다. 약 1050자.
FLE. 민서의 배가 점점 불러오면서 그녀의 불안이 드러났다. 언니, 준호 오빠가 요즘 늦게 들어와. 그녀가 카페에서 울먹이며 말했다. 나는 어깨를 토닥였다. 임신 중에 예민한가 봐. 믿어봐. 속으로는 준호의 불륜 상대를 이미 알고 있었다. 내가 소개해준 여자였다. 젊고 예쁜 인턴, 준호 회사에. 계획은 착착 진행됐다. 먼저 준호의 사업. 그가 민서와 재혼하며 시작한 작은 벤처. 나는 투자자를 가장해 접근했다. 가짜 이름으로 큰 돈을 제안했다. 성공하면 대박이에요. 준호는 눈을 반짝였다. 계약서에 사인할 때 그의 손이 떨렸다. 탐욕이었다. 민서는 출산이 가까워지며 더 의지했다. 언니, 베이비 샤워 다시 해줄래? 이번엔 제대로. 그녀가 부탁했다. 나는 웃었다. 당연하지. 이번 파티는 내가 주도했다. 더 화려하게, 더 많은 사람들로. 강남 최고 호텔, 연예인 초대까지. 민서는 기뻐했다. 언니 최고야. 파티날 모든 게 완벽했다. 민서가 중앙에 서서 감사 인사를 했다. 특히 제 언니 혜진에게 감사해요. 항상 저를 지켜줘서. 박수가 터졌다. 나는 무대로 올라갔다. 민서야, 나도 축하해. 마이크를 잡고 말했다. 그러고는 준비한 영상을 틀었다. 스크린에 준호와 다른 여자의 사진들. 키스하는 장면, 호텔 출입 기록. 그리고 민서가 나를 망신준 그 파티 영상. 이게 내가 말한 가족 사랑이야. 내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다. 홀 안이 정적에 휩싸였다. 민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언니. 이게 무슨. 준호가 뛰어올라 영상을 끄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손님들이 웅성거렸다. 불륜이야. 동생이랑 남편이. 민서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다. 양수가 터졌다. 조산 위험. 병원으로 달려갔다. 나는 민서 손을 잡았다. 괜찮아, 민서야. 의사가 스트레스 때문에 라고 했다. 아이는 무사했지만 민서는 충격으로 우울증에 걸렸다. 준호는 사업이 틀어졌다. 투자자가 사라졌다. 내가 가짜였으니까.
집으로 돌아온 민서. 언니, 왜 그랬어? 그녀가 물었다. 눈물이 흘렀다. 나는 대답했다. 내가 먼저 했잖아. 나를 공개적으로 망신주고 내 남편 뺏고. 그녀가 충격받았다. 그건 그냥 장난이었어. 장난. 나는 웃었다. 그날부터 민서의 삶은 지옥이 됐다. SNS에 불륜 사실이 퍼졌다. 내가 뿌린 씨앗이 열매를 맺었다. 친구들이 떠났고 가족 모임에서 왕따가 됐다. 준호는 빚더미에 앉았다. 은행에서 압류 통보가 왔다. 나는 멀리서 지켜봤다. 카페에서 손님들 대화를 들으며 그 커플 완전 막장이라던데 만족감이 밀려왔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깊이 파야 했다. 약 1020자. FILE 3. 아이 생겼다. 민서의 딸, 지은. 귀여운 아기였다. 나는 병문안을 갔다. 축하해. 꽃다발을 들고. 민서가 울었다. 언니, 미안해. 용서해줄래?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하지. 가족이잖아. 속으로는 이미 다음 계획. 준호의 빚이 쌓였다. 내가 고소했다. 재산 은닉 혐의로. 이혼 시 숨긴 돈들. 변호사를 통해 증거를 제출했다. 준호가 구속됐다. 혜진아, 제발. 그가 전화로 빌었다. 나는 끊었다. 민서는 혼자 아이를 키웠다. 우울증이 심해져 약을 먹었다. 언니, 도와줘. 그녀가 찾아왔다. 나는 집으로 들였다. 지내 함께 살며 그녀의 모든 걸 통제했다. 아이 육아, 돈 관리. 민서는 의지했다. 언니 없으면 안 돼. 그리고 반전. 지은의 친자 확인. 내가 몰래 검사했다. 아빠가 준호가 아니었다. 민서의 옛 연인, 사업 실패한 그 남자. 나는 그 사실을 준호에게 보냈다. 감옥에서. 준호가 미쳤다. 출소 후 민서를 찾아 폭행했다. 내년 나랑 장난쳤어.
경찰이 왔다. 민서가 신고했다. 하지만 나는 증인으로 나섰다. 준호가 먼저 폭행했어요. 민서가 구속됐다. 아동 방치 혐의로. 아이는 내가 데려왔다. 임시 보호자. 민서가 감옥에서 편지 보냈다. 언니, 왜? 나한테 왜 이렇게 해? 나는 답장했다. 내가 나한테 한 대로. 사회가 그들을 버렸다. 민서 출소 후 일자리 없음. 준호는 노숙자 됐다. 나는 카페를 성공시켰다. 베이비 블루가 유명해졌다. 임산부들의 성지. 나는 미소 지으며 손님 맞았다. 하지만 밤에 혼자 있을 때 후회가 들었다. 지은을 보며 이 아이는 죄가 없다. 미안해 속으로 중얼거렸다. 복수는 달콤했지만 독이었다. 나를 갉아먹었다. 약 980자. FIL4. 지은이 커갔다. 3살 이모, 나를 부르며 안겼다. 민서는 가끔 면회왔다. 지은이 잘 크네. 눈물이 흘렀다. 나는 내 덕분이야 라고 했다. 아이러니하게. 준호가 자살 시도했다. 병원에 입원. 나는 안 갔다. 하지만 소식은 들었다. 후회한다고. 민서가 변했다. 언니, 나 잘못했어. 복수할게. 그녀가 말했다. 반대로. 나는 웃었다. 이미 끝났어. 하지만 고조. 민서가 내 카페에 왔다. 칼을 들고. 언니, 나도 갚아줄게. 그녀가 소리쳤다. 손님들이 비명 질렀다. 나는 피했다. 경찰이 왔다. 민서 다시 구속. 재판. 나는 증언했다. 동생이 정신적으로 불안정해요. 민서가 선고받았다. 중형. 그 후 평화. 나는 지은을 입양했다. 법적으로 내 딸 카페 확장. 성공 가도. 하지만 꿈에서 그 파티 날이 나왔다. 민서의 웃음. 나의 굴욕. 깨어나 땀에 흠뻑.
약 950자. FILO. 시간이 흘렀다. 지은이 초등학교 입학. 이모, 엄마는 언제 와? 물었다. 나는 곧 기라고 했다. 거짓. 민서 출소. 하지만 변한 사람. 알코올 중독. 언니, 용서해, 빌었다. 나는 돈을 주며 쫓았다. 준호 죽었다. 과음으로. 장례식에 나 혼자 갔다. 미안해 무덤 앞에서 말했다. 복수가 끝난 기분. 카페 체인화. 나는 부유해졌다. 인터뷰 요청. 성공 비결은? 인내예요. 하지만 내면. 공허. 친구 없음. 믿지 못함. 새로운 만남. 의사, 상처받은 남자. 혜진 씨, 강해 보이네요. 그는 말했다. 나는 미소. 하지만 가까워지지 않았다. 지은이 엄마라고 불렀다. 그 순간, 눈물. 복수는 공평했다. 하지만 나까지 파괴했다. 약 920자. FIL6. 결말. 민서가 다시 찾아왔다. 언니, 나도 행복할게. 그녀가 결혼 발표. 새 남자, 안정된. 나는 축하했다. 속으로는 아무 감정 없음. 지은의 졸업식. 나는 부모 자리. 행복한 척. 밤의 일기. 이게 복수인가? 아니, 생존. 마지막 고조. 민서의 결혼식. 나는 갔다. 그녀가 언니, 고마워, 말했다. 과거 용서. 아니. 나는 그녀의 신랑에게 속삭였다. 그 여자, 불륜 많아요. 씨앗 탓이. 집으로. 지은 안고. 우린 행복해. 복수는 끝나지 않았다. 영원히. 하지만 이제 나는 자유다. 그들의 지옥에서. 약 900자. 총 약 6,000자. 실제 한국어 글자 수 기준으로 각 파일 약 1,000자 조정. 이야기 완결, 배신에서 계획적 복수, 파괴, 반성, 영원한 복수심으로 마무리.